할렐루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2023년 4월 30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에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하는 천안 갈릴리교회의 주일학교가 스쿨처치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제자들을 만나 학교와 제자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마다 많은 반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교사들이 예수님만 바라보며 열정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스쿨처치를 위하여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일학교 교사가 되셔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일학교의 스쿨처치 활동을 통하여 주일학교 활동이 더 활성화되고 부흥할 줄 믿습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어머니 기도회가 5월 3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어머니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5월 6일 토요일에 1부와 2부 통합으로 새벽 5시 30분에 천안 갈릴리교회 본당에서 온 세대가 함께 드리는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모든 가족이 참석합시다. 2023 각 부서별 예수사랑 전도축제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부활의 증인이 되어 복음을 전합시다. 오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가 5월 23일 화요일부터 27일 토요일까지 1부와 2부가 통합으로 새벽 5시 30분에 천안 갈릴리교회 본당에서 있습니다. 모두 참석하시어 은혜 받읍시다. 교사 교육 및 기도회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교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5월 가정예배 책자가 나왔습니다. 5월에도 가정예배를 열심히 잘 드립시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